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아니 뭐 자, 사실 오늘 이제 종일 뭐 제가 이제 뭐 기도도 하고 또 일도 해야 될 게 일, 일이라기보다는 이제 개인적인 저게 있어서 일도 하고 저녁이 됐는데요. <laughs> 어떤 분이 이제 그 뭐 아주 좋은 그 답, 아, 답이라고 그래요? 뭐라, 아, 댓글을 <laughs> 쓰셨길래 어, 제가 이렇게 읽다가 아, 심각하구나. <laughs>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진리를 전도하려고 어, 이 영상을 만들어 지금 거의 한 육 년째 <laughs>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네. <laughs> 아, 저는 뭐 이제 신앙과 관련돼서 오늘날 이제 우리나라에 많은 그 뭐라 그러죠? 뭐 목사들, 사역자들 있지만 이제 그 과정을 뭐 다 겪어봤고 심지어는 그 이단교회의 그 말들이 아주 그럴듯한 게 있잖아요. 근데 모르면 갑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편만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어, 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그 말씀의 내용들을 마음에 담고 또 인본으로 담지 않고 하나님을 신비주의로 어, 표방하지 않으면 괜찮은데, 제가 이제 초기니까 하도 죄를 짓는데 <laughs> 어, 한국에 와서 왜 죄를 짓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제가 한국에 와서 어, 제가 가졌던 직업, 뭐 직업이라고 그래야 되나? 제 직책이 이제 뭐 부장, 뭐 연구실장 이렇게 되잖아요. 마흔, 마흔이 넘었나? 마흔이 되기 전인가? 뭐 하여튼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한국 문화라는 거, 직장 문화라는 것 자체가 하여튼 죄가 꽉 깔려 있는 거예요. 음란 문화도 있고 술도 있고 또 스트레스도 많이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싸움도 하고 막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누가 그 회개를 외쳐서 아, 회개해야 된다. 어떤 날마다 오, 그, 저 그럴듯하더라고요, 마음에. 그렇지. 어, 내가 회개를 안 했네. 가만있어 봐. 아, 회개하라가 많구나. 근데 이게 매일 회개해야 되는 거야? 이런 의문을 품고 있었는데 그걸 말한 목사가 개인적으로는 좀 잘 안 맞더라고요. 목사가 굉장히 그 주장하는 자세가 심하고 또 약간 폭력배와 같은 그런 대장 노릇 하려는 게 좀 강하더라고요. 등치도 뭐 <laughs> 그래요. 꼭 조폭 비슷하게 생겼어요. 근데 뭐 경찰에 이렇게 오래 있었다고 그러더라고요. 뭐 그런가 보다 이랬는데, 그래서 이제 그 이단 교회로 갔죠. 근데 뭐 시작은 어떤지 모르지만 변질되는 과정을 제가 자세히 봤어요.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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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질되다가 어느 시점에 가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음, 그 나름 자기의 어떤 음, 뭐랄까 틀이랄까요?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나름 이렇게 뭐 이 세상이 이, 이, 이 요구하는 뭐 그런 길로 갔어요. 그래서 거기 나왔는데요. 그 이후에 뭐 제가 이제 이 교회 저 교회 여러 교회를 이렇게 다니면서 그 뭐 여러 군데를 봤죠. 봤는데 그, 그러다가 한 번은, 음, 제가 사실은 이 두 번째 이단 교회를 간 거는, 어, 뭐 사실 목적이 두 가지예요. 한 가지는, 이제 원래는 그런 목적을 안 가졌는데, 한 가지는, 어, 우리 권사님을 그 전에 있는 그 이단 교회에서 이제 좀 구출해 내야 되겠다는 생각도 좀 있었고, 어, 둘째는 진짜 저게 저 신비주의화된 저 내용들이 맞는가 틀리는가. 왜냐하면 성경을 새롭게 해석하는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성경이 저렇게 해석이 되나? 없는 건 아니에요. 있는 걸 가지고 만드는 건데. 그래서 당시 제가 거길 가게 된 이유는 어 제가 그 교회 갔더니 뭐 저 같은 사람 좋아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간증도 쓰라 그래서 이제 썼는데 거기서 이제 그렇게 썼어요. 그 사람들은 기분 나쁘겠지만 과연 이게 참이면 대단한 거고 아니면 거짓이다 이제 그렇게 쓰고 갔는데 뭐 그런 걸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썼으니까 기억을 하죠. <laughs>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그런 걸 겪고 오늘까지 오다가 이제 어느 시점부터인지 음 하나님이 이제 저를 뭐 이렇게 인도하셔서 이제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그래서 무엇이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거는 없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중요한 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는 걸 자기 스스로 잘 모르죠. 근데 이제 저는 이렇게 봅니다. 예를 들면 뭐 슈바이처나 리빙스턴처럼 자유주의자라고 그러잖아요. 그 자유주의자는 특징이 사람을 위한 종교, 사람을 위한 하나님, 사람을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 믿음, 이렇게 보는 거예요. 어, 어떻게 성경을 읽으면 뭐 당연히 그렇게, 그렇게 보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우로 치우친다. 제가 볼 때는 이제 그게 저는 뭐 좌로 치우치는 거라고 보고, 우로 치우친다 그러면 지나치게 신비주의예요. 신비주의라는 게 뭐냐면 뭐 신비하다 그래서 신비주의가 아니라 이 신비라고 하는 단어가 mysterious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검증할 방법이 없어요. 성경에 없는 얘기는 전혀 없지는 않지만 그렇게 확대 해석하면 안 되는 그런 내용들을 음, 가지고 마치 그 검증할 수 없는 그 세계가 현실 세계인 것처럼 이야기해 나가는 방식이에요. 그게 이제 신비주의, 또 은사주의 이런 것들이죠. 주로 뭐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뭐 귀신을 쫓고 귀신으로 인한 병을 고치고 뭐 이런 역할을 하는 거죠. 우리나라에 상당히 오랫동안 유행을 했던 그런 부분이에요. 그런데 이제 세 번째 부분이 있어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칠 때. 여호와 증인입니다. 몰몬, 저는 뭐 몰몬교의 그 한국 선교사 비슷하게 와 있던 어떤 젊은 사람을 제가 유학 갔을 때 그 학교에서 한국인들과 같이 교류하려고 와 있던 사람이 있었는데 몰몬교도예요. 근데 뭐 몰몬교 뭐 여러분들 아시는 부분은 어느 정도 아시잖아요. 저는 뭐 몰몬교가 이렇게 가리키는 성경 공부도 한번 참석한 적이 있었는데 어 그분들이 뭐 잘못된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다고 철저히 또 인본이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상한 천사가 있어요. 뭐 모르나인가 <laughs> 천사가 이제 주었다고 하는 그 몰몬경 그걸 통해서 보는데 그 몰몬경의 핵심은 가족이에요. 가족. 가족의 화목, 가족의 어떤 것 좋잖아요. 나쁜가요? 나는 리빙스턴이나 또는 슈바이처처럼 자유주의보다는 사실 몰몬교의 그런 그 가정 중심의 어떤 가치들을 강조하는 것도 뭐 괜찮다고 봐요. 아니, 그렇다고 이게 진리란 얘기는 아니에요. 오케이. 근데 몰몬교는 이제 제가 뭐 워낙 아는 거고. 근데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여호와 증인이고 또 하나는 제칠 일 안식교예요. 여호와 증인은 제가 뭐 저는 이제 좀 건방진 얘기인지 모르지만 누가 뭐 이단이든 누구든 전파하려고 그러면 오라 그래요. Come on. <laughs> 앉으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토론을 합니다. 그 양반들 되게 답답해하지. 아우 진짜 답답한 젊은이구만. 뭐 그러면서 뭐 저한테 막 뭐라 그래요. 근데 이제 당시에 제가 성경을 많이 알던 건 아니지만 그 여호와 증인이 하는 얘기 중에 이제 맨 처음에는 뭐 지옥이 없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삼천포로 갈 때 예수 그리스도를 뭐 선지자도 아니에요. 천사의 하나 뭐 이런 식으로 끌고 가요. 그래서 제가 아 이제 단호하게 얘기했죠. 어, 그 여자 두 분이 오셨는데, 자, 제 말 잘 들으십시오. 만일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 식으로 말을 하면 기독교라고 붙이면 안 되고 선생님들처럼 여호와 증인이라고 부르면 됩니다. 그런데 기독교가 오늘날 주류, 이 세상의 주류 종교죠. 그러면 기독교라고 하는 곳의 핵심은 누구냐면 그리스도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천사다 뭐다 이렇게 얘기하면 기독교 전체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 증인이라는 두 분이 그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걸 다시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하실 때 뭐 지옥이 없다 그러는데 제가 딱 그랬어요. 자, 마가복음 구 장을 핍시다. 그랬더니 마가복음 구 장을 펴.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지옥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진술이 나와요. 구더기도 죽지 않고 <laughs> 그 고통스러운 곳. 그랬는데 이 두 분이, 여자분 두 분이 뭐라고 하냐면, 어? 성경에도 이런 게 있었어? <laughs> 이러는 거예요, 둘이서. 더 윗분을 자기가 한번 모시고 오겠대. 그래서 아니 그러시라고. 저는 뭐 윗분 아니라 윗분의 윗분, 윗분 뭐 누구를 불러와도 괜찮아요. 그리고 갔어요. 그게 이제 여호와 증인이 두 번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제 그렇게 보고 이제 다시는 여호와 증인이 이제 저한테 그 이후로는 접근을 안 하더라고요. 뭐 제가 접근하지 말라 그런 건 아닌데. 그 다음에 이제 안식교라고 하는 거예요. 제칠 일 안식교. 근데 그 사람들은 제가 뭐 뭐라고 반박하지는 않았는데, 음, 아, 그, 아, 제칠 안식교가 아니구나. 제가 미국에서 유학 시절에 이제 어, 휴일날 되면 이제 골프를 한번 좀 연습해 본다고. 지금도 못 쳐요. 근데 이제 골프장에 갔는데 웬 머리가 이렇게 확 벗겨진 자기가 목사래요. 그러면서 나한테 이렇게 접근을 했어요. 그래서 그게 누구냐면 통일교 목사래요. 근데 통일교가 미국에서 굉장히 유명해요. 플로리다에 큰 센터가 있어갖고 사람들을 불러다가 돈도 주고 가리키기, 가리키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서 그 양반이랑 얘기를 했는데 제가 왜 그 통일교에 대해서 알게 됐냐면요. 그 미국에 있을 때 공짜로 주는 신문 중에 세계일보라는 신문이 있어요. 근데 이 세계일보라고 하는 거 공짜니까 뭐 한국말로 되어 있는 거 받았죠. 근데 그걸 읽어볼 때마다 제가 그때는 안 믿을 때예요. 그런데 그 기독교 평신도를 위한 뭐 신학 어쩌고 하는 부분에 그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지금 돌아가셨죠. 이화여자대학교의 어 교수, 교수인 김용운인가 김용문인가 하는 사람이 칼럼을 쓰는 거예요. 그런데 그 칼럼을 읽어보면 꼭 그 미끄러지듯이 어 뭐 이렇게 도둑놈들인가요? 뱀 이렇게 담 타고 넘어가듯이 어 예수가 실패했다는 식의 얘기가 조금 조금씩 나오면서 이제 그걸 전개해 나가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걸 읽는 순간에 안 믿는데도 이건 엉터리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기독교는 그리스도교, 예수 그리스도교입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교에 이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실패했다? 그러면 지금 모든 기독교라고 하는 것은 실패한 것 위에 쓴 종교예요. 나는 그 기독교를 내가 믿지 않는다고 해도 절대 실패한 종교라고 생각 안 해요. 세계에서 가장 성공한 종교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여러 가지 증거가 그래요. 뭐 미국의 그 기독교, 유럽, 영국에서의 그 기독교 뭐 이런 걸 봐서 그 얘기를 그 목사한테 물었어요, 제가. 근데 하나 좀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왜 그렇게 얘기하죠? 그랬더니 그때부터 골프장에서 화를 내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 그러면 그냥 목사님 원래 자기 갈 길 그냥 가세요. 왜 저한테, 저는 그런 식의 대화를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끝냈다고. 그러면서 야, 이게 별놈이 다 있구나. 그러다가 이제 한국에 돌아왔는데, 그 한국에 돌아와서 맨 처음에 겪었던 그 대표적인 그 자료가 뭐냐면 다미선교하라는데요. 그게 구십이 년도 시월 얼마에 휴거된다고 그래서 난리를 쳤죠. 근데 어 내가 돌아온 게 팔월에 돌아오거든요. 그러면 이 개월 남았는데 난리야. 그래서 걔네들 책을 사서 봤어요. 근데 거기 소위 선지자라는 자들이 나오더라고요. 애들이에요, 애들. 중학생, 국민학생. 걔들이 이제 봤다고 그러는 거고, 전부 봤다는 거. 호주에 있는 누가 봤다는 거. 이걸 모아보니까 시월 이십팔일인가 이십구일인가가 휴거되는 날짜야. 그래가지고 막 하는데, 자, 무엇인가 하나님이 그 휴거될 것에 관한, 그들이 들림을 받을 것에 관한 이야기를, 그러니까 하나의 예언 또는 계시를 주실 거라고 그러면 어린아이한테 줘요. 그 다음에 뜨내기처럼 돌아다니는 사람들이 부분 부분 마-, 들은 걸 가지고 맞추니까 돼요. 저는 옛날에 그 심령 과학이라고 하는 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스크랩도 하고 연구를 한 적이 있어요. 심령 과학은 보이지 않는 영의 세계, 즉 귀신의 세계, 악령의 세계죠. 지금 돌이켜보면 걔네들이 충분히 인간한테 생각을 집어넣어서 무엇인가 끌고 갈 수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걸 증거 삼아서 시월 이십 며칠 날 휴거된다고 다미선교에 난리칩니까? 그 다음에 그때 당시는 깊게 생각은 안 했는데 왜 재산을 바쳐서 그 선교에다 내요? 다 끝날 건데 구십이 년 시월 얼마면. 그러니까 벌써 모르겠어요, 저는. 그 이후로부터 이 이단들에 관해서 이제 항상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 어, 어떤 분이 먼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있는 얘기들은 있는 그대로 문자 그대로 풀면 안 된대. 어, 문자 그대로 풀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문자 그대로 풀어도 됩니다. 그러나 문자만 가지고 풀게 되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그 글 안에는 비유가 있어요. 알레고리들, 연결고리들이 있는데 이 고리들이 안 풀리죠. 그러면 중간중간 교훈 같은 것으로 하나 가득 나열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통일된, 성경 안에 들어있는 통일된 이야기를 내가 깨달을 수가 없어요. 베드로 후서에 그 얘기가 나오죠. 못 깨닫습니다. 그러면 그런 식으로 못 깨닫게 되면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아는 지식, 거기에 날리지가 많이 나오네요. 날리지가 the knowledge of God, knowledge of Lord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지식이에요. 성경을 통해서 지식을 얻으라고 얘기를 하면서 말씀과 성경, scripture라고 그러죠. 근데 그런 걸 통해서 얻어야 되는 그 지식을 어떻게 얻습니까? 그러면 그게 계시로 얻는다? 계시라고 하는 것은 revelation이라는 단어예요. reveal, 드러내는 거예요. 뭘 드러냅니까? 말씀의 의미를 드러내는 거예요. 되도 없이 말씀과는 아무 관계도 없는 소리가 들려요? 그건 악령의 소리예요. 그게 환청이고 그게 정신병자들, 정신병에 문제가 생긴 사람들이 환청이 들려요. 그 환청을 따라가면 정신착란 조현병이 되는 거예요. <laughs> 참나. 어, 뭐 그런 사람이 댓글 하나 쓰셨더라고요. 근데 뭐 옛날에는 뭐 어, 되게 안타깝게 생각하는데 지금은 안타깝지도 않아요. 할 수 없지 뭐. 그분이 생각한 그 세계에서 그분의 세계대로 이제 걸음걸음 가시는 거지 뭐. 그러니까 어차피요, 그런 그분의 걸음걸이, 제가 전하는 말씀들, 제 체험들, 이런 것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기 위해서는 내게 이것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이 계셔야 되는데 이 성령은요, 받아본 사람만 압니다. 성령은요. 물론 성령으로 인도함을 받아도 초, 초짜백일 때, 어렸을 때는 어느 정도까지만 알지만 자꾸만 장성한 분량으로 들어가면 일차적으로 이제 음란이 없어야 돼. 거룩함에. 거기까지 가게 되면 하나님이 이제 그 내용의 내용들을 알게 하시면서 키포인트를 알게 하시죠. 제가 원래 베드로 후서를 어 좀 이렇게 풀어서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그냥 이런 정도로 짧게만 얘기하고요. 여러분들이 좀 분별하는데 어 좀 제 말이 도움이 됐으면 하고 간단하게 찍었어요. 제가 또 이따가 이제 기도, 또 아직 지금 저, 저 기도를 제가 하게 될 텐데 기도하다가 또 말씀을 주시면, 음, 제가 요즘 약간 시간차가 나가지고 한 새벽 한 두 시, 세 시까지는 있다가 이제 자거든요. 그래서 그때까지 필요하다면 또 찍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만, 요거는 여기까지만 얘기를 할게요. 네, 감사합니다.